티비 뭘 살지 고민이 많으시죠? 그 고민 제가 말끔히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실감나는 성능은 물론 확실한 에이에스까지, 게다가 반값 할인까지 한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오늘은 요즘 큐엘이디 티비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티비이죠. 삼성전자 포케이 Neo QLED TV 칠십오 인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반값 할인? 그게 가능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일주일 내에 최저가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티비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사백구십구만 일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이백삼십만 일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쿠폰 할인 이십칠만 원까지 적용하면 무려 이백사십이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사백구십구만 일 원짜리 포케이 UHD Neo QLED 칠십오 인치 티비를 무려 이백사십이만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확실한 반값 할인이죠. 남들보다 무려 이백오십칠만 원이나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역대급 가격이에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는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티비 할인 정보를 체크하여 업데이트 중이니 재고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보시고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티비 구매 고려 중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상도입니다. 해상도가 높은 고화질 티비일수록 더욱 선명한 색상과 실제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패널은 스스로 발광하는 오엘이디 패널로 고르셔야 프리미엄급 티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해상도가 높은 포케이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요즘 콘텐츠들이 포케이 해상도로 제작되고 있어 콘텐츠들을 제대로 즐기시려면 포케이가 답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최적화입니다. 낮에 티비를 보다가 햇빛이 들어와 티비가 잘 보이지 않았던 적 있지 않으세요? 이런 외부 환경에 맞춰 밝기를 최적화해주는 티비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사운드입니다. 이젠 영화관보다 집에서 티비로 수많은 오티티를 시청하는 시대입니다. 넓은 대화면에 선명한 색감인데 사운드가 따라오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몰입감이 와장창 깨집니다. 그러므로 사운드까지 확실한 티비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 최저가 할인 중인 포케이 UHD Neo QLED 칠십오 인치 티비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Neo QLED 티비의 가장 손꼽힐 점은 이 세대 에이아이 포케이 프로세서를 탑재, 그저 그런 포케이가 아닌 아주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해줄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upscaling 기술력으로 실시간으로 콘텐츠의 해상도를 자동으로 높여줍니다. 그리고 미니 엘이디 기술로 퍼펙트한 명암비와 완벽에 가까운 블랙을 구현해냅니다. 그 다음은 에이치디알 밝기 최적화 기능입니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가시성을 높여주며 향상된 밝기와 색상 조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몰입하며 티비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돌비 애트모스 기능입니다. 실감나는 화면을 더욱 생생하게 느끼게 해줄 기능입니다. 전방 이적으로 뿜어져 나오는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는 마치 티비 속으로 들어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상으로 티비 구매 가이드라인과 역대 최저가 반값 할인 중인 포케이 UHD Neo QLED 칠십오 인치 TV 최신 핫딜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포케이 UHD Neo QLED 티비를 이백오십칠만 원이나 할인된 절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즐거운 여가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